기억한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머리의 지식으로 그 사건을 생각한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억한다는 것은 그 사건을 생각할 뿐 아니라 그 사건이 일어났을 때 받았던 느낌이나 충격이나 감동이나 이런 모든 감정까지도 함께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 때 이 기억은 우리를, 우리를 과거에 머물게 하지 아니하고 오늘을 이해하고 내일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힘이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종려주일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어, 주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신명기 팔 장 말씀 가지고 기억이 주는 세 가지 유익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눕니다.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은 미국 사람들에게서는 절대로 잊혀지지 않는 그런 날입니다. 우리가 흔히 구일일 사태라고 기억을 하고 계시겠지만 엄청난 이 사건 앞에서 온 미국 백성들은 정말 충격을 느꼈죠. 그리고 우리가 다시는 잊지 않겠다, 이 엄청난 사건을 우리가 절대로 잊지 않겠다 하는 뜻에서 구일일 Memorial Center를 그 자리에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는 폭격당하고 무너졌을 때 무너졌던 많은 것들을 거기다가 갖다 놓고 사람들로 하여금 보게 하고 그것을 통해서 얼마나 비참하였는지를 알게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그 밖에는 폭포를 만들어 놓고 이 폭포가 밑으로 떨어지게 만들어 놓고 그 주변에 사람들 이름을 쫙 써놨는데 그 당시 이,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사망한 사람들의 이름을 다 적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름 끝에는 조그만 구멍이 하나가 뚫려 있는데 거기에는 지금도 이 사람의 생일만 되면 누군가 꽃을 꽂아 놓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않겠다는 거죠. 기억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벌써 이십여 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매일 그곳에는 몇 송이의 꽃들이 끊임없이 꽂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찾고 그들이 당한 그 아픔들을 기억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이 땅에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결단을 하는 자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한다. 기억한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머리의 지식으로 그 사건을 생각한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억한다는 것은 그 사건을 생각할 뿐 아니라 그 사건이 일어났을 때 받았던 느낌이나 충격이나 감동이나 이런 모든 감정까지도 함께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럴 때 이 기억은 우리를, 우리를 과거에 머물게 하지 아니하고 오늘을 이해하고 내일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힘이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기억하라 라는 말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제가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거의 삼백 번 이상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뭐 다양한 언어들로도 표현이 되겠지만 여러분, 성경에 이렇게 많이 기억하라 같은 단어가 반복된다는 것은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많은 말씀들 가운데 기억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종려주일인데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날입니다. 오늘부터 한 주간 고난주간이 시작되는데 오늘 우리는 이 날들을 기억하고 어, 또 이 한 주간을 기억하며 보내게 되는데, 우리가 기억하는 건 아, 오늘이 그냥 종려주일이래, 오늘이 그냥 월요일이래, 이런 사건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이 가지셨던 그 마음과 그 생각들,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과 고백들을 가지고 같이 걸어가야 하는 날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기억을 통해 세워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도들의 삶에는요, 여러분 영적 기억들이 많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기억 정말 중요합니다. 그때 감격과 그때 감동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잘 붙드셔야 됩니다. 또 살아가면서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건져주신 그 기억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돌보심을 체험한 경험이 있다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 기억들은 여러분 잘 간직하며 계속해서 가족들 안에 고백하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며 그 기억들이 잊혀지지 않도록 만들어가는 작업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난주 교육사 하는 가운데 우리 교수님이 오셔서 하는 말씀이, 아이들이 어릴 때 영적 기억을 갖게 해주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기억으로 말미암아 일생토록 살아가는 중간중간에 아이들이 세상의 그 교육에 빠져서 세상의 영향력에 빠져서 흔들리고 왔다 갔다 할 때마다 그 기억이 다시 우리를 원위치 시켜준다는 겁니다. 그 기억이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고 그 기억이 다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힘이 되기 때문에 기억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아이들에게 기억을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도라는 거예요. 특별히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는 기도, 우리가 드리는 good night 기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식사 기도. 아주 단순한 것 같고 간단한 것 같지만 끊임없이 아이들에게 그 감정과 감동을 함께 가지고 아이들을 위해 진심으로 기도할 때 아이들이 나중에 커서 방황하게 될 때, 어려움에 처하게 될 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 그때 엄마가 해줬던 기도, 아버지가 해줬던 기도를 붙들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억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통로가 되게 해준다는 거죠. 그만큼 기억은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신명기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 사십 년을 거의 다 보내고 이제 모세는 마지막으로 죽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이 백성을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야 되는데 이 백성을 향하여 다시 한번 지난 사십 년을 뒤돌아보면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고 가르치고 있는 장면이 바로 신명기에 나오는 말씀들입니다. 근데 이 신명기만 해도 어, 기억하라는 말이 열여덟 번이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억하는 것이 영적 여정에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하고 너희들이 지나온 그 길을 되돌아보면서 기억하고 기억하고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할 때 어떤 유익이 있는가? 오늘 본문은 세 가지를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영적 기억들로 인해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새로운 한 걸음, 또 다른 한 걸음, 또 믿음의 한 걸음들이 내디뎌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첫 번째로 기억이 가져다주는 유익은 은혜를 회복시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은혜를 회복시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에서의 경험을 꼭 기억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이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심이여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의 사십 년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 기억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이 무엇이겠습니까? 너희가 기억해봐, 기억해봐. 그때 그 사건 기억해봐. 그때 그 환경 기억해봐. 그때 그 음식 기억해봐. 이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가 이 광야의 사십 년을 지내온 것은 너희 혼자 버텨낸 게 아니야. 너희 힘으로 살아온 게 아니야. 이 광야의 사십 년을 다시 한번 기억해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너희들이 이 광야를 건널 수가 없었어. 너희들 너희 힘으로 버텨낸 것 같지만, 너희 발바닥으로 걸어온 것 같지만, 너희가 잘 이겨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절대 아니야. 이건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였어. 이걸 알려주게, 알려주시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낮추기도 하셨다는 겁니다. 낮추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한번 회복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도록 하시기 위해 그들을 낮추셨다는 겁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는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주시고 바위를 쳐서 물을 내게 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들이 필요한 것들을 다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들을 기억할 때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뒤돌아볼 때마다 고백하는 것은 무엇냐 하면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는 고백인 겁니다. 아, 내가 그런 줄, 내가 버텨낸 줄 알았는데, 내가 감당한 줄 알았는데, 내가 이겨낸 줄 알았는데 다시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고백을 하게 하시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둘째 아들의 이야기가 나오죠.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다 가지고 먼 이웃 나라로 갑니다. 그리고 그 돈을 다 탕진을 합니다. 돈을 쓸 때 얼마나 신났겠습니까? 그런데 돈이 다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정말 주머니에 한 푼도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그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완전한 절망의 상태에 빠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아들은 먹을 것을 구하려고 하지만 먹을 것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조차도 이 아들을 도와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흉년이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돼지 치는 일을 맡아서 하게 됩니다. 돼지 치면서 이 아들의 생각은 돼지가 먹는 그 쥐엄 열매라도, 돼지 꿀꿀이 죽이라도 좀 얻어 먹으려고, 뺏어 먹으려고, 돼지에게서 뺏어 먹으려고 하지만 그마저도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절망의 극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절망의 자리에 이 아들의 머릿속에 갑자기 하나의 기억이 떠오릅니다. 그 기억은 바로 자기 아버지 집에 있는 품꾼들을 향한 기억이 떠오르는 겁니다. 품꾼들은 정말 맛있는 것을 먹고, 품꾼들은 정말 즐거워하며, 품꾼들은 정말 웃으며 자기 일을 열심히 감당하고 있는 그 품꾼들이 기억이 난 겁니다. 그래서 이 아들은 그 기억으로 인해서 자기가 얼마나 어리석은 자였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결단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 시작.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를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아멘. 아버지 집에 있는 그 품꾼처럼만 여겨주십시오. 그 아버지 집에 있는 품꾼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음식을 먹고 자기의 역할들을 감당하는 것이 기억날 때 그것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는 거예요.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이 없는 것입니다. 이 기억으로 이 아들은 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께 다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 기억으로 인하여 이 아들은 회복된 삶을 살게 되는 것이고 아버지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비로소 깨닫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인생의 광야를 지내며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때로는 내 힘으로 버텨낸 것 같고, 때로는 내 지혜로 감당한 것 같고, 때로는 내 노력으로 다 이룬 것 같지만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면 아, 그 순간에 내가 한 것 같은 그 사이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고, 내가 이룬 것 같은 그 뒷자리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다시 고백하며 나아가는 삶이 우리의 삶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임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의 삶을 뒤돌아볼 때마다, 여러분의 있는 기억을 떠올릴 때마다 다시 한번 고백하시고, 그 은혜가 날마다 새로워지는, 또 오늘 그 은혜가 새롭게 나에게 임하고, 또 그 기억이 나를 또 은혜를 누리게 하고, 그 은혜가 나를 또 새롭게 임하게 하는 그런 놀라운 영적 여정의 발걸음들이 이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 기억은 우리를 순종으로 인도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순종으로 인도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아멘. 아, 이 말씀 보니까 징계란 말이 두 번씩이나 나와요. 우린 징계하면 언뜻 무슨 생각이 듭니까? 벌 주시고 혼내시고 어렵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뒤틀어 버리시고 안 되게 하시고 막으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징계는 하나님이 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궁극적 목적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읽다 제가 징계라는 단어의 원어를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징계한다는 말에, 징계라는 단어의 원어 속에는 무슨 뜻이 있냐면 벌 준다라는 말도 있는데 훈계한다, 교정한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징계하셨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벌 준 거 너 잘못했으니까 벌 받아 그리고 끝, 이게 아니라 하나님은 잘, 내가 잘못했을 때 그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가 돌이키기를 원하고 회복되기를 원하고 우리가 다시 교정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를 원하셔서 징계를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징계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가 변화되어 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가게 만드시려는 것. 그래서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며 헌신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 생활할 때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떡이 없어서? 아닙니다. 고기를 못 먹어서? 아닙니다. 옷이 없어서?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오죠. 신발이 없어서? 아닙니다. 옷이 헤어지지 않았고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다 그랬어요. 물이 없어서? 아니요. 바위를 열어서 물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광야의 사십 년 동안 이들의 진짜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염려하시는 진짜 문제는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의 생각입니다.
이들은 틈만 나면 끊임없이 아, 애굽이 좋았는데, 아, 애굽에 먹을 것이 있었는데, 아, 애굽에 그것이 있었는데, 애굽에 쉼이 있었는데, 애굽에 좋은 것이 있었는데. 여러분, 이들은 애굽의 노예로 살던 사람입니다. 그들이 애굽의 것을 누려봤자 얼마나 누렸겠습니까? 누리지 못한 삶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끊임없이 애굽을 그리워하고 애굽을 찾고 애굽의 것들에게 미련을 가지고 애굽의 마음을 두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 그들을 광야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바꾸기를 원하시냐면, 너희가 애굽에 순종할 것이 아니라 너희를 인도한 여호와 하나님께 순종하라 라는 것을 가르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가 만나를 주지 않았냐, 내가 메뚜기를 주지 않았냐, 내가 물을 내지 않았냐, 내가 너희를 보호하지 않았느냐, 내가 너희를 불기둥으로 인도하지 않았느냐, 내가 너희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지 않았느냐. 그러니 나를 보고 내가 너희를 인도하는 자인 줄 알고 순종하라고 요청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순종할 때 두 가지를 말해요. 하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라 그렇게 말하고요. 두 번째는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종한다는 것은 흔히 우리가 자꾸 명령에만, 명령을 따르는 것에만, 율법을 지키는 것에만 우리가 관심을 많이 두고 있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기만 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만 가져도 우리는 얼마든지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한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 어, 십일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와서 배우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이 지고 있던 멍에, 멍에는 소의 이 등에 이게 나무를 올려놓은 건데요. 이 나무 자체도 무겁지만 이 나무에 끈이 연결되어서 뒤에 농기구를 달아서 이 소가 움직이면서 그 농기구를 통해 밭을 일으키는 작업을 하죠. 그러니 굉장히 무겁죠. 소가 빨리 달릴 수가 없습니다. 엉금엉금 한 걸음씩 힘겨워 내디딜 수 있도록 만드는 거. 그러면 이 멍에가 얼마나 무겁겠어요? 이 뒤에 무거운 게 흙이 딸려올 때마다 얼마나 무겁겠어요? 이건 뭘 얘기한 거냐면 당시 율법주의자들을 향하여 하는 말입니다. 율법을 지키려고 애를 쓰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려고 아무리 애를 썼는데도 어, 율법에 어긋났네요. 또 몸부림치고 또 이렇게 조심하고 또 저렇게 애를 쓰고 또 이렇게 뭐 다 그렇게 해봐도 또 율법을 어긋나네요. 율법을 못 지키네요. 그러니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매일의 삶이, 율법을 지키려는 매일의 삶이 얼마나 고통이고 얼마나 긴장이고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은 너희가 그 멍에가 아니라 내가 주는 멍에를 매라고. 내가 주는 멍에는 쉽고 가볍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쉽고 가볍습니까? 주님이 주시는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며 순종하기만 하면, 그 사랑을 누리기만 하면 되는 것이니 이것이야말로 쉬운 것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께 의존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내 힘으로 살아갈 때 도와달라는 그런 말이 아니라 내 삶을 전적으로 주님께 의존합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그럴 때에 주님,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복되게 만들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가 어떻게 나를 자유하게 했는지 여러분 기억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 기억을 붙드십시오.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어떻게 평화롭게 했는지 혹시 그 기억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 기억을 붙드십시오. 그리고 그 기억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님의 말씀에 다시 순종하며 다시 기뻐하며 나아가는 발걸음을 옮길 수 있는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억은 우리를 어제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고 내일을 향한 소망을 품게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소망을 품게 합니다. 오늘 본문 칠 절부터 십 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누리게 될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누리게 될 것을 약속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탐꾼은 갔다 와봤지만 아직 그 땅을 들어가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아직 그 땅을 누려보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 약속을 붙들고 그 가나안 땅을, 요단강을 건너갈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나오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 안에 있는 기억 때문이죠. 어디의 기억입니까? 광야에서의 기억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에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어떻게 이루어 가셨는지를 분명히 보고 느끼고 체험하며 기억하고 있을 때 그 약속이 근거가 되어서 하나님이 주실 약속들을, 그 기억이 근거가 되어서 하나님이 주실 약속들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 번은 예수님께서 군중들을 모아놓고 하루 종일 가르치셨습니다. 저녁 때가 되었습니다. 아니, 때가 되면 이 친구들이 빨리 집에 가서 밥을 먹으면 좋겠는데 가지를 않는 겁니다. 떠나가지를 않아요. 예수님이 밥을 먹이셔야 될 형편이 되신 거예요. 또 도저히 안 되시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너희 중에 먹을 것이 있으면 좀 가져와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뭘 가져왔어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져왔어요. 예수님께서 축사하신 후에 떼어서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남자만 오천 명, 그리고 열두 강주가 남았습니다. 이 사건 이후에 칠병이어의 기적을 한 번 더 베풉니다. 그런 다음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있을 때에 한 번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해라. 아, 그랬더니요, 제자들이 갑자기 가슴속이 덜컹한 겁니다. 어, 우리 떡 안 가져온 걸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지? 떡이 없다고 예수님이 우리를 혼내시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십니까? 야, 내가 떡 다섯 개로 몇 광주리 다 먹이고 몇 광주리 남긴 줄 아느냐? 야, 너희들 내가 떡 일곱 개로 모든 사람들을 다 먹이고 몇 바구니나 남겼는 줄 너희들 기억하고 있느냐? 예수님 물으시는 겁니다. 너희들 기억하고 있느냐? 기억하고 있느냐? 반복하여 예수님이 기억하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제자들에게 물으시는 겁니다. 왜 그렇게 어리석으냐? 왜 그렇게 믿음이 없느냐? 내가 행한 일을 기억만 하고 있어도 너희들이 앞으로 떡이 없으므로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위해 무엇을 행하실지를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지 않겠느냐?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도 그 약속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약속 아닙니까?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풍성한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이루신 일들을 바라보며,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을 바라보며 그것을 우리의 기억으로 붙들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우리의 미래의 약속을 분명히 믿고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 되셨습니다. 이 부활의 복음이 내 기억 속에 분명하게 자리하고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나를 위한 것임을 내가 분명히 내 기억 속에 자리하고 있을 때 우리는 담대하게 우리의 삶을 믿음의 방식으로 열어갈 수 있는 힘이 거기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은 다른 데서 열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과 그 기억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미래를 열어가게 되는 겁니다. 아우, 나는 기억력이 없어요. 자꾸 까먹어요. 저도 요즘 자꾸 까먹는데요. 성경에 보면 걱정하지 말라고 그래요. 기억력이 없어도 걱정하지 말라고. 왜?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지 않냐고. 성령이 계시면 뭘, 뭐가 좋으냐고요? 성령이 하는 일이 뭐예요? 우리로 하여금 생각나게 하시리라. 성령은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행하신 일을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신다고. 우리는 그 생각을 근거로 해서 그 기억을 붙들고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아름다운 미래를 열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가진 아름다운 기억들을 잘 붙드시고 그 기억의 기반 위에 여러분의 삶을 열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나누시며 이것을 기억하라 말씀하신 대로 우리도 성찬에 참여하여서 주님이 주신, 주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는 자리에 나아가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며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계속해서 기념하라 라는 단어로 읽었는데 이번에 제가 찾아보니까 기념하라는 말이 기억하라는 말이더라고요. 똑같은 단어이더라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기억하라라고 말해요. 이것을 행할 때마다 주님을 기억해라. 이것을 행할 때마다 주님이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성찬에 우리가 참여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기억을 되새기는 것이고, 나를 향하여 그, 그 온몸을 내어 주셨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자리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기억을 새롭게 하는 시간이고, 그 기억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을 더 누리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기대하며 나아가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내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이 임하셨음을 기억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누렸던 때를 기억하면서 오늘 이 성찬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기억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 안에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일하심을 분명히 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기억을 가지고 이 성찬에 참여합니다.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 이 성찬에 참여하오니 다시 한번 우리의 구원이 새롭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새롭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믿음의 감격이 새롭게 하여 주시어서 넉넉히 우리의 삶의 자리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